안녕하세요, Keesung Song입니다. 어반 스케치를 꼭 그렇게 펜으로만 해야 하는 거 아니거든요. 펜하고 수채로 채색하고 그렇게 하는 그림이 어반 스케치가 아니에요. 일부 잘못된 어반 스케치 선생님들, 음? 음, 일부 선생님 또는 일부 블로거들, 어, 좀 잘난 척 하는 사람들이, 음? 펜으로 빠르게 도시에서 그린 그림 이런 식으로 <laughs> 얘기하거든요. 그러지 말자 좀. 어반 스케치는 뭐다? 스토리를 전달하는 그림이다. 목적이 있는 그림이에요. 자, 그래서 어반 스케치를 꼭 펜하고 수채로만 하지 않고 다양한 재료로 할 수 있다. 오늘도 그림을 그리긴 그려야 되는데 어, 연필이나 색연필로도 한번 해볼까 합니다. 아, 안녕. <laughs> 딸내미 난입 춤을 추고 있습니다. 갑자기. <laughs> 네, 아무튼 그래서 이거 엊그저께 수원에서 정모했을 때 하이하이디 사장님이 서비스로 주신 쿠키거든요. 이거를 그림으로 딸내미가 먹고 싶다고 했었는데 지금도 계속 군침을 흘리고 있습니다. 어? 이거를 그림을 그리고 줄게라고 했는데 제가 지금 계속 안 그리고 있어서 이거 빨리 뭔가 그려야 돼요. 음, 음. 그래서 단순히 어반 스케치다 라고 하면 이거를 그냥 그림으로 그리기만 했다 그러면 그거는 그냥 정물화예요. 정물화. 근데 이게 뭐고 왜 이걸 그렸고 이거를 어디에서 받았, 받았던 무슨 스토리가 있다 라는 거를 그림에 담아야 어반 스케치라고 할 수 있다. 음. 근데 이거를 사실 어렵거든요. 그게 스토리를 전달한다는 게 쉬운 일이 아니야. 그래서 그거에 대한 제가 책도 이렇게 찾아보고 하는데 그, 그, 그 얘기는 좀 따로 또 책에 대한 리뷰는 따로 할게요. 자, 이거를 빨리 그리겠습니다. 옆에 지금 계속 <laughs> 춤을 빨리 그리라면서 춤을 추고 있어가지고. 어, 자, 열어서 어, 하이하이디라고 수원 신동 카페거리에 있는 작은 카페거든요. 사장님 혼자 운영하시는. 맛을 먼저 한번 볼까? 음, 음. 자, 하나 먹어라. 처음에 펜으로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다. 나는 연필로 하고 펜으로 하고 연필을 지운다 뭐 그러시는 분들 있잖아요. 지난 영상에서도 제가 말했었는데 틀릴까봐 틀릴까봐 두려워서 연필로 먼저 하는 거거든요. 근데 그런 분들한테 그냥 두려워하지 마시고 막 펜으로 그리시라고 얘기를 해도 아우 좀 예, 막 아우 잘 못하겠어요 막 그렇게 되신다고요. 그래서 차라리 그런 분들한테는 아예 연필로 해보시라 라고 그렇게 얘기를 해요. 그러면서 <laughs> 아주 방청객이 됐습니다. 어디까지 얘기했나?
이거 이제 그리는 거 아니에요, 이제?
어, 예, 그래야죠.
<laughs>
연필로 그릴 건데 우리가 흔히 아는 그냥 연필, 그런 연필로 해도 되지만 연필도 굉장히 다양해요. 그래서 다양한 연필로 재밌게 그릴 수 있어. 응? 특이한 게 오늘 알려주고 싶은 거는 이런 거 있습니다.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보시면 아이들 쓰는 거, 어, 문구점에 가도 있어요. 이제 여러 가지 색깔이 있는 색연필 같은 거 있거든요. 그 중에서 블랙팔, 얘가 조금 제일 쫀득하니 좋은 것 같긴 해. 제가 볼 때. 이런 걸로도 그림을 그릴 수 있다.
아빠.
그래서 연필로 할 때는 그냥 스케치북에다가 해도 되는데 아예 이런 연필 전용 종이에다가 해도 돼요. 이거는 색연필 전용이거든요. 한참 또 어, 지난 코로나 때 뭐 색연필 스케치 붐이 또 불었었죠. 한참 또 색연필로 막 그렸던, 색연필 가지고 다니면서 제 그린 단골 미용실 말이에요. 어, 이건 눈 잘 그렸다. 아예 색연필도 자칫 잘못하면 엄청나게 디테일하게 막 들어가려고 하거든요. 어? 어? 이거 그렸었다? 옛날에 그렸었구나. 뭐지? 내, 내 그림 재료가 사라지네. 음, 좀 다, 다 찍고 드릴게요. 음, 지금 호시탐탐 노리고 있습니다. 빨리 그려야, 빨리 찍어야 됩니다. 자, 예, 아무튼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런 걸로 해도 된다. 아예 그 펜이 조금 무서우신 분들은 연필로 어반 스케치를 하시면 된다. 자, 해보겠습니다. 빨리 빨리 그립시다. 너무 안 찍혀요.
자기 색깔이 막 변해. 보라색도 나오고 파란색도 나오고 빨간색도
오디오를 채워주고 있습니다. 음, 아예 같이 출연을 한번 하자, 나중에. 음?
나오고. <laughs> 하트 같은데? 뭔가 초록색도 나오고 노란색도
음, 색연필이 같이 여러 개 있거든요.
아, 주황색.
여러 가지 색깔. 얼마든지 재밌게 할 수 있다. 이렇게 하고 그냥 어, 어반 스케치 할 때 스토리를 담는 건 어려우니까 스토리를 글로 써. 옆에다가 색연필로 뭐 이렇게 간단하게 하고 옆에 이 과자가 뭐더라? 이 과자가 오!
프레첼.
대박. 프레첼, 프레첼, 쿠키, 쿠키, 과자, 초코, 편지.
편지.
뭔가 글자를 넣으면 자, 어반 스케치라고 부를 수 있습니다. 예. 그러니까 어반 스케치는 장소를 특정할 수 있어야 돼요. 가비 캄파나리오가 그랬잖아요. 그림을 보면서 지도를 찍을 수 있어야 된다. 그래서 이거를 가급적이면 그 신동 카페 거리에 있는 하이하이디 카페에 가서 이거를 그리는 게 가장 좋겠죠. 이거를 이런 여기까지만 그리면 정물화, 설명을 넣어서 뭔가 스토리를 담으면 그거부터는 이제 어반 스케치라고 부를 수 있다. 단 이 사진을 보고 그리면 안 되고 사물을 직접 보면서 어떤 현장에서 직접 그린 그림을 이제 우리는 어반 스케치라고 부를 수 있다. 음, 자, 오늘 아주 <laughs> 짧게 하나 그려봤습니다. 지금 계속
<laughs> 아빠, 이제 이거 내 거야? 먹어도 돼?
어, 어, 그래, 먹어라. 무, 무슨 말을 했는지 모르겠네, 내가 지금. 자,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예, 구독, 좋아요, 예, 많이 부탁드립니다. 댓글, 댓글도 환영드리고요. 감사합니다. 안녕. 먹자.
편지 끝나면 남겨줘. 보게.
음, 맛있네. 맛있다.
맛있어, 맛있어.